준비물은 연한 노란색, 흰색, 진한 연두색 클레이와 클레이 도구, 가위, 은박지입니다.
흰색 클레이로 원기둥을 만들어주세요. 원기둥 윗부분을 클레이 도구로 누르고 연한 노란색을 동그랗게 만든 다음 홈에 붙여주세요.
더 작은 클레이 도구로 홈을 만들어주고 흰색 클레이로 동그라미를 만들어 홈에 붙여줍니다. 그리고 클레이 도구로 살짝 눌러주세요.
밝은 노란색 클레이로 물방울을 만들고 눌러주세요. 은박지를 구겨서 골고루 찍어 배추잎이 되도록 표현합니다. 배추잎 바깥쪽이 더 얇아지도록 꾹 눌러주세요.
같은 방법으로 세 개의 잎을 더 만들어주세요. 흰색 원기둥에 배추잎을 붙이고 윗부분을 가위로 잘라 다듬어 주세요.
진한 연두색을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고 손바닥으로 눌러주세요. 구겨진 은박지를 찍어 배추잎의 질감을 표현합니다.
배추 줄기를 만들어 볼게요. 흰색 클레이를 긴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고 크기 변화를 주어 두 개를 더 만들어 줍니다. 배추잎 중앙에는 굵은 줄기를, 양 옆에는 중앙보다 얇은 줄기를 붙여 변화를 줍니다.
같은 방법으로 네 개를 추가하여 배추잎을 만들어주세요. 안쪽 배추에 자연스럽게 배추잎을 붙여 배추를 완성합니다.
어때요? 배추 같나요?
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
꾸꾸와 미술.
리리의 미술 팡팡!